죄송합니다, 여러분. 자랑하는 거.
<laughs> 파이팅.
왼쪽으로 가요, 왼쪽으로.
우리 좀 키우고 사나요? 네.
네. 네.
포커싱 오더 제가 할게요.
냄.
예. 파이팅.
제가 반말을 쓸 수도 있으니까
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애들 조합 좀 볼까요?
안에 뭐 있는 것 같지?
슬쩍? 심해 있어요.
팀에 있어요.
아우씨.
시메트라,
바스?
왼쪽 한번 갈게요.
바스티온, 오리사.
왼쪽으로 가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들어와요. 빠르게 들어와요. 빠르게 들어와요.
우리 메르시 일로 와.
네.
여긴 밑으로 좀 가요.
대체하지 말고 그냥 들어와 있어요.
거점으로 일단 들어갈게요, 그럼.
우리 피관리 좀만 하고. 포탑 바로바로 깨줘요.
아, 바스!
포탑, 포탑, 포탑.
아이고! 바스.
오른쪽에 맥클이 있어요.
안 돼. 이렇게 나뉘는.
아, 뭐야.
나 여기 막혔잖아?
바스가 있을 줄은 좀 에반데. <laughs>
아니, 바스도 녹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바스는 조금 그런데. 맞아, 우리 윈디겐트로 한 번에 다 같이 뛰어들어가면 녹일 수 있거든.
냉냉. 들어가면 녹일 수 있어요.
네, 저희 바스부터 그럼 1순위로 볼게요. 바스 위치 확인하고.
냄.
네. 왼쪽으로 다시 돌립시다. 안에 들어가는 것까지는 괜찮아.
우리 다 모이면요. 다 모이면.
다시 윈스턴 앞에 하고.
다 모이면.
냉.
다 모였어, 모였어.
모이면 가요. 괜히 나가서 맞지 말고.
갑시다.
갈게요.
당신할 때 갈게요.
아니?
그리고 우리 살짝 일단 왼쪽으로 빠지고.
갈게요. 고고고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잘리면 안 되는데?
부활하고 갈게.
할 수 있어요?
냉.
지켜줘요.
네. 매트릭스 감사합니다.
2층 여기 계단으로 2층 올라가서 뛸게요, 저희. 여기서
올라가자, 올라가자.
오케이.
올라가자, 그냥.
섬광 조심.
오케이.
섬광맨.
아, 포탑, 포탑.
바스 확인. 정면에 바스 한번 뛸게요. 다들 있나요?
오케이.
스킬? 아끼고, 아끼고.
냉, 냉.
자, 갈게요.
와, 어?
갈게요.
갈게요.
네, 시작.
하나,
됐어요.
나 피 관리 안 됐는데?
저 피가 없어요.
아, 씨? 잡았어요?
졸라 높게 찍었다.
바스 보는 중.
아, 왜 자꾸 자유.
바스 말고 여기 일단 오리사부터, 오리사부터. 아, 메르시.
일단, 안.
네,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메르시 딸피.
메르시, 야, 저 조심해요. 알아서 피하기.
오케이.
아, 안 돼! 아, 뭐야.
오, 안녕하세요. 정말 행복하고 좋다. 바꿔볼까?
아.
아니, 저기도 바뀌었는데? 맥 나왔는데?
저 지금 말 들려요?
아까부터 맥 있었어요.
네.
맥이 있었다고? 아, 맞다. 오케이, 오케이. 고고.
우리가 돌진 연습을 많이 안 해봐서.
진짜 이거 한번 아예 다 같이.
아니면 그냥 물지 말고 쟤네 내려오게
네.
그러니까 그냥 거점 가도 돼요.
거점으로 거점에 먹으면. 네, 그냥 거점 먹으면.
근데 우리 거점 갔을 때 2층에서 바스가 자리 잡아서 프리 딜을 해가지고 우리가 그거
제가 견제 갈게요.
우리, 아니, 여러분?
막으려고 그래도.
우리 돌진은,
왼쪽 들어가요, 다시.
와우!
아, 저는 미리 가 있으려고 간 거였는데요. <laughs>
우리 피관리 좀만 하자.
어?
어?
아.
빨아고 갈까요?
수면 빠졌어요.
안 되겠다.
어우. 우리 이거 거점 들어가면 심해 포탑부터 잘라줘요.
네.
우리 힐러 못 사니까.
땡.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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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이속 키면서 빠르게 그냥 갑시다.
이거 키면서 같이 가요. 아이고!
수면 빠졌, 아,
<laughs> 우리 너무, 머뭇거리는데?
씨발.
가볼게요.
가자, 가자.
바스한테 뛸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다 있나요?
아니, 그냥.
아!
하나, 둘, 아니.
아이고, 안 된다.
이거 어떻게?
우리 이렇게 하면 이거 돌진할 필요 없어요? <laughs> 내려와. 그냥 1층으로 가자.
아, 우리 너무 딸려가지고.
얘네 2층에 있으니까 1층으로 가자.
야, 우리 지금 너무 없어서 아예 한번 리버를 타고 가긴 해야 되는데, 겐지랑 트레 오면. 겐지 트레.
아, 따로 해서 들어가면 돼요.
빰빰빠바바바바. 아니, 왜냐, 우리는 밑으로 가고 겐지가 바스 보러 가줘요.
Go go.
가자.
네, 제가 바스를 보러 갈게요.
하나, 둘.
거점.
Go go, 하나, 둘, 셋.
셋, go go.
가볼게요.
Go go.
수면 빠졌어요.
들어가 주세요! 네.
감시팔탑 다 빠졌어요.
Focusing, focusing, focusing 오다 해줘요.
심해, 심해, 심해. 아, 심해 딸핀데. 일단
바스 개피야! 바스 개피야!
오케이, 컷!
Nice.
아이고. 석양, 중에.
Nice.
컷, 컷, 컷!
제발.
Nice, nice. 메르시 봐줘요, 우리. Nice. Nice, nice.
나이스. 여기 아나하고 메르시 혼자 있는데.
먹어, 먹어, 먹으면 돼.
바스, 컷.
아씨!
아나. 좀 아나부터.
몇 시?
메르시 살아있어요, 혼자.
뭐야?
일단 메르시 잡고 갈게요.
이게 뭐지? 뭐야, 이거? <laughs>
나이스.
얘네 바스 아직 안
벽에
아직 바스 저기
뺐어요.
박았다.
있거든요? 이거 지지면서 갑시다.
포탑 조심. 어디로 가실 거예요?
2층에 가고 있어요.
바스한테 뛰고 싶어요.
아이고.
힐 밴 빠졌어요.
왼쪽에 바스 있어요.
왼쪽에 바스 혼자 있어요.
오케이, 우리 아직 원숭이 없어.
윈스턴 가면 한
이거 바스한테 뛸 거면 1층으로 가요.
바스한테 못 가.
1층으로 가서 가자, 왼쪽으로.
에. 왼쪽으로 돌아와서 봤어.
왼쪽 1층으로 갑시다. 왼쪽 1층.
오케이. 맞지 말고.
얘네 아직도 그 위치 한 번만 확인해 주시겠어요? 어디 뛰어가서?
바스 아직 거기 있어요.
맥크리 정면.
포탑 부쉈어요.
바스한테 일단 한번 오케이.
들어오면 돼요, 그냥.
바스 확인. 우리 바스한테 다 같이 뛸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go.
갑시다. 하나, 둘.
Go go.
하나.
아니, 빠졌다.
밑에, 밑에, 밑에. 그냥 바스 녹여.
바스 보는 중. 아야.
아.
잡았어, 잡았어.
아파. 힐 밴이야. 아, 진짜. 아프다.
컷.
우리 원일이에요? 힐 비어요?
나이스.
아나 봐줘요. 아나 혼자 프리 힐. 오케이. 아, 에바, 왼쪽에. 아니요.
아이고. 한 번. 어? 얘네 궁 많이 뺐으니까 우리 한번 빠질게요. 빠질 수 있으신 분들.
오케이.
우리 메르시 죽었나?
네.
뭐야, 어디에 보니까.
우리 메르시 죽었어요.
오케이. 빠져요, 빠져.
이거 우리 바스한테 뛰는 동안 녹으니까 매트릭스 키고 가던가 반사 키고 가던가 그렇게 해서 가도록 해요.
바스 이거 무조건 매트릭스 키면서 가야 돼요.
어.
바스 지금 어딘지 위치 좀 한번 확인할게요.
오케이.
네.
바스 아까 그 자리요? 아니 바스 아까 그 자리는 안 하고요.
아니, 오른쪽에 있어.
네.
오른쪽에 한번 뛰실 분 같이.
오른쪽 위에 있어요.
올라가자.
오른쪽 위로 한번 갑시다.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 위로 이쪽으로 오세요. 겐지님 거기서 그어도 되고.
저 여기서 뛸 거예요.
바스 위치 확인. 바스한테 한번 뛸게요. 자, 갈게요.
매트릭스 켜주세요.
하나, 매트릭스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셋.
나이스.
포탑 있어. 조심해.
메르시 보는 중.
아파 힐 조금만요.
아, 진짜.
바스잖아.
아!
바스 왜 언제 내려갔어?
맥크리 받았고. 아, 진짜. 조합 더럽네.
어떡하지?
조합 진짜 더럽다.
아, 진짜 싫다.
그러게.
우리 그냥 이거 내가 미안해. 내가 메르시로 타겟을 바꿔가지고 우리 그냥 무조건 바스부터 물게요.
오케이.
오케이.
다 같이 넷이서 다 같이 그냥 바스 터트리고 시작합시다. 쟤네 바스 터트리면 이럴 것 같아.
네.
이거 위도우 해도 될 것 같아요.
디바님, 나 매트릭스 있을 때 가요.
트렌님.
저 바스 위치 잠깐 확인할게요. 바스 어딨어?
바스 멀린 것 같은데?
바스 어딨어?
우리 위험해.
안에 그거 있어요. 왼쪽에 있어요, 바스. 왼쪽에 뛸 것 같아요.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가자.
바스 왼쪽 맨 안쪽에 있어.
이거 빠졌다, 이거.
왼쪽으로 뛰려면 이쪽으로 와주세요.
오케이, 저 가고 있어요. 왼쪽 바로 뜁시다. 이속, 이속.
자, 갈게요.
일로와, 일로와. 우리 메르시 일로와.
하나, 둘, 셋.
우리 디바, 우리 잠깐만, 저.
아, 우리 뽕님.
디바 없어요.
아!
없어요?
안 돼.
모르겠다.
안 돼, 이건 그래.
나 그냥 따라갈게. 맥크리 오른 안 돼!
아, 미친.
저희 쪽에 있어.
아, 에바.
아, 안 되는데?
도망가길 바랍니다.
안 돼! 취소됐어!
아, 안 돼, 바스 미친놈아.
아, 진짜.
도망갔다 다시 올까요, 우리?
도망가, 도망가. 메르시님 튀어요.
튀자, 튀자, 튀자. 나 튀었어, 튀었어, 튀었어.
다 오긴 했는데.
갑시다.
갈게.
우리 겐지 오면. 정문 대문에 그거 있고. 바스 왼쪽에.
어.
우리 크게 들자, 왼쪽.
바스 왼쪽에 바스한테 뛸게요.
오케이, 이속 키면서
하나,
아, 가자, 가자, 가자.
갈까요?
둘, 셋.
나이스 자포. 야, 얘 안 죽냐?
아.
바스, 포커싱이 안 돼서.
와!
와, 안 죽어, 이 미친놈.
나이스.
비벼요. 거점에 있어요.
바스 넷이서 다 같이 때려 죽는데. 아, 드디어 죽었다.
엄청 때리고 있거든요?
메르시 보는 중.
진짜 시메트라.
나이스.
안 나간다.
심해부터, 심해부터.
미친놈들.
아야야야. 다 죽었구나.
아, 씨발.
진짜 개더럽네.
아, 진짜.
와, 미친놈들.
아, 너무 그렇다.
진짜.
네.
네.
얘네 치킨 뱀.
아니, 근데.
맞아요.
신났네.